어, 네, 안녕하십니까. 문제원형실습 프로젝트 이 조 발표를 맡은 김재현입니다. 어, 저희는 에이더블유에스 및 오어스투를 연동한 게시판 운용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에 앞서서 먼저 간단하게 목차 소개드리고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저희 목차는 어, 프로젝트 개요, 구현, 그리고 추진 내역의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중에 먼저 개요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프로젝트 주제입니다. 어, 저희 프로젝트의 목적은 그 각 에스엔에스에서 제공하는 오어스 서비스 연동을 통해서 회원 정보를 구성하고 에이더블유에스 상에서 어, 댓글이나 게시글 등에 대한 씨알유디가 가능한 웹페이지를 구현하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목적이었습니다. 어, 이 목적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된 기술 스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먼저 씨알유디가 가능한 웹페이지를 구현하는 데에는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와 마리아디비를 사용하였고, 에스엔에스 연동 로그인 기능을 구현하는 데에는 오어스투와 어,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그리고 페이스북의 오픈, 아, 로그인 오픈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를 통한 페이지 서비스에 있어서는 에이더블유에스 서버를 사용하였으며 어떤 버전을 사용했는지는 추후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프로젝트 구현입니다. 어, 저희는 서비스 구성에 있어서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들을 사용하였습니다. 어, 먼저 서비스 운영에는 에이더블유에스 서버, 아파치 톰캣, 그리고 마리아디비를 사용하였는데요. 에이더블유에스의 경우에는 아마존 리눅스 투 에이엠아이 버전을 사용을 하였고, 어, 톰캣의 경우에는 아파치 톰캣 구 점 영 버전, 마리아디비의 경우에는 마리아디비 십 점 일 버전을 사용하였습니다. 네, 서비스 개발에 있어서는 톰캣과 마리아디비의 경우 위 운영과 동일한 버전을 사용을 하였고, 어, 스프링의 경우에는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삼 점 구 버전을 사용했습니다. 어, 오어스투 연동에 있어서는, 어, 각 에스엔에스의 로그인 에이피아이를, 아, 로그인 오픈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했으고, 해, 사용을 하였으며, 페이스북 및 네이버의 경우에는 현재 계속 구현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베이스 구성입니다. 저희는 데이터베이스 구성을 테스트라는 하나의 데이터베이스 아래에 user, board, 리플이라는 세 개의 테이블로, 아, 세 개의 테이블을 구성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였습니다. 어, 상세 내용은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중 클라이언트 데이터베이스 운용에 있어서 유저에 관한 사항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이 테이블, 유저 테이블은, 아, 유저 테이블은 이 로그인 방법에 따라서 운영합니다. 저희가 서비스를 통해서 직접 회원가입하거나 로그인하는 첫 번째 방법과 외부 에이피, 외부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연동 후에 회원가입 및 로그인하는 두 번째 방법을 통해서, 어, 유저, 유저 테이블에 대한 씨알유디를, 어, 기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데이터베이스 세부 내용입니다. 유저 테이블의 경우에는 사용자 계정 정보나 계정 활성 여부 등을 담고 있고, 이 계정 활성 여부는 현재 구현 예정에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 리플 테이블입니다. 리플 테이블의 경우에는 게시판 내 댓글 정보, 즉 작성자나 작성일이나 내용에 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드입니다. 보드의 경우에는 게시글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제목이나 내용, 조회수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네, 화면 정의서입니다. 어, 저희는 메인과 로그인의 두 가지 화면을 출력하고 로그인 여부에 따라서 로그인의 출력 여부, 게시글의 CRUD 가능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어, 자세한 화면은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메인 화면입니다. 현재 로그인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로그인 버튼이 나타나 있고 기타 게시글 정보 등은 이상 없이 불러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타나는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어, 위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먼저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받는 칸은 서비스에 등록된 계정 정보로 로그인하는 칸입니다. 어, 그리고 아, 즉 그 테이블 유저 테이블, 아, 테이블, 유저 테이블에 직접적으로 접근해서 로그인하는 방식에 해당합니다. 어, 아래에 보시면은 이 회원가입 버튼과 간편 계정으로 로그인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게 되면 클라이언트에 직접 회원 정보를 등록하는 첫 번째 방법에 해당하고, 이 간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선택한 에스엔에스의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회원 정보를 등록하거나 로그인하는 두 번째 방법에 해당하게 됩니다. 네, 이 중 먼저 첫 번째 방법에 대한 화면입니다. 어, 첫 번째 클라이언트에 직접 회원 정보를 등록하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아이디와 비밀번호, 닉네임에 관한 정보를 받고 어, 여기서 뭐 아이디나 비밀번호, 닉네임이 공란이거나 혹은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이 맞지 않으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지 않게끔 어, 코드를 설정해 두었습니다. 어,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디와 비밀번호 칸에 해당 계정 정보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두 번째 방법입니다. 어, 간편 계정으로 로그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어, 카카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카카오에서 로그인 페이지를 제공하고 어, 여기서 계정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어, 카카오에서 권한에 관한 메시지를 내보냅니다. 네, 여기서 권한에 관한 메시지에서 동의를 체크하고 어, 계속하기를 누르게 되면 어, 회원가입이 계속 진행되게 됩니다. 아, 다만 여기서 선택한 에스엔에스로 회원가입하는 경우에는 어, 해당, 해당 페이지를 통해서 뭐 이메일 제공이나 아, 이메일 제공에 대한 동의를 하지 않는다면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 이 점은 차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와 같이 등록을 하게 되면은, 아, 위와 같이 계정 정보를 인증받게 되면 아이디 값을 불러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 값은 hidden으로 전달을 하게 되고 비밀번호와 닉네임을 추가적으로 입력하면, 입력 후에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오른쪽 아래와 같이 결과 버튼이, 아, 결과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결과에서 회원가입에 성공을 하였다고 하면은 회원가입에 성공을 했다고 하면은 어, 이상 없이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로그인 전과 로그인 후의 비교이고 header 부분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두 번째 방식의 접근, 아, 두 번째 방식의 접근 방식입니다. 어, 간편, 간편 계정으로 로그인 버튼을 유저가 클릭을 하게 되면 적용된 오어스 코드를 통해 사용자에 대한 인증과 인가 절차를 수행합니다. 사용자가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로그인 버튼 클릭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에 접근하게 되면 어, 저희가 설정한 오픈에이피아이, 오픈 에이피아이의 클라이언트 아이디, redirect 유알아이가 return이 되게 되고 어, 인증 서버가 요청받은 로그인 페이지를 제공해서 사용자가 자신의 계정 정보를 입력하면 유알아이로 인증 코드가 전달이 됩니다. 어, 이렇게 액세스 토큰이 발급되고 어, 로그인에 성공하면 서비스를 요청하게 되는데 이제 토큰을 통해서 리소스 서버에 요청된 서비스는 검증을 거쳐 제공되게 됩니다. 어, 저희가 구상한 부분은 이 빨간 점선 박스에 해당합니다. 어, 서비스 제공에 있어서 사전에 필요한 이메일 정보를 요청을 하고 아까 권한 인증을 받고 해당 값을 가지고 회원 정보에 등록하도록 이를 구현하였습니다. 어, 해당 이메일 주소가 유저 테이블을 조회해서 어, 기존 계정의 유무에 따라서 계정이 있다면 해당 계정의 비밀번호만 입력을 받아서 어, select query를 통해 로그인 작업을 수행하고 아, 만약에 조회 결과가 없다면 비밀번호와 닉네임을 입력받아서 insert query를 통해 유저 테이블에 계정을 등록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어, 메인 화면입니다. 어, 게시글, 게시글에 관한 정보와 그 제목, 검색칸이 어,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게시글 검색 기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게시글을 만약에 클릭을 하게 되면 비로그인 시에는 이렇게 작성자를 입력하라는 칸이 뜨게 되고 어, 상단 게시글 내용에서도 어, 목록 이외에 다른 기능은 뜨지 않습니다. 만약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어, 사용자의 어, name에 해당하는 값이 이렇게 댓글 작성창에 그대로 들어가게 되고 자신이 작성한 게시글의 경우에는 수정이나 삭제가 가능하게 됩니다. 네, 댓글의 경우에는 로그인과 비로그인 모두 가능하도록 처리하였습니다. 어, 하단 부분의 pagination의 경우에는 어, 좌측에 현재 게시글 수, 우측에 현재 게시판 목록 페이지가 나타나게끔 구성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프로젝트 추진 내역입니다. 어, 저희는 이 표와 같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총원이 두 명이기에 추진 과정에서 인원을 저희가 따로 나누지는 않았고, 어, 일 주차까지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와 디비 연동 테스트, 그리고 화면 구성 확인, 어, 이 주차부터 에이피아이 적용 및 에이더블유에스 서버 구축 및 배포를 실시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추진 후 결과 정리입니다. 어, 결과적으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는 크게 세 가지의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먼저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이용한 웹페이지 구현입니다. 학교에서 배우던 방식뿐 아니라 어, 브이오 방식의 mapper를 이용한 서비스 구현 방식을 알 수 있었고, 일반 에스큐엘 query문을 별도로 저장 및 관리해서 개발의 생산성을 도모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오어스 투 Open 에이피아이 연동을 통해서 로그인 체계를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어, 해당 과정을 통해서 로그인 에이피아이 방식을, 에이피아이 방식을 통한 인증 과정을 이해할 수 있었고, 어, 추가적인 활용을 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에이더블유에스를 이용한 서비스 제공입니다. 어, 환경 구축에서 서비스 제공까지 뭐 해당 과정을 거치면서 많은 오류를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app-get 방식은 설정 파일이 분산되기 때문에 아, 분산돼서 관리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tar 점 지제이 파일을 받아 압축을 풀, 푸는 게 용이하다는 점, 그리고 뭐 S, 소스 파일만이 아닌 bin 파일이, 바이너리 파일이 포함된 내용을 받아야 한다는 점 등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개선할 사항입니다. 아, 먼저 웹페이지 구현에 있어서 보안성을 고려한 소스 코드를 개선하고 완성된 템플릿을 적용해서 어, 직관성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프로젝트는 회원가입 시 이메일 제공에 동의하지 않으면 오류가 나는 등의 결함이 있기 때문에 어, 이와 같은 내용을 계속 수정 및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로그인 체계 구현에 있어서 아직 구현되지 않은 네이버와 페이스북에 대해서도 로그인 처리를 실시하고 어, 리소스 서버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값의 추가적인 활용을 어, 계속 생-, 어, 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에이더블유에스를 이용한 더욱 원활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어, 리눅스 활용 능력 개선을 위한 매뉴얼을 작성하고 어, 주도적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드려주, 발표, 발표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